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3장 4절부터 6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환으로 충성하였고 그리스도는 그의 집 맡은 아들로 충성하였으니 우리가 소망의 담대함과 자랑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의 집이라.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모세보다 더욱 영광 받으실 만하고 더욱 존귀한 분이라는 사실을 설명하였습니다. 그리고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왜 모세보다 더욱 영광스러운지 그리고 더욱 존귀한 분이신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글 개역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4절에 헬라어 원문에는 가르라고 하는 접속사가 기록되어 있어서 예수님께서 모세보다 더욱 영광스러운 이유 그리고 더욱 존귀한 분이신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모세는 절대적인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인물 중 유대인들에게 가장 사랑받고 또 유대인들이 흠모하는 인물이 모세와 다윗입니다. 모세는 출애굽기 3장에 기록된 것처럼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또 하나님으로부터 여호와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계시받았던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430년 동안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키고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한 장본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광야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수여받았던 인물이 모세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유대인들에게 절대적으로 존경과 사랑을 흠모를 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에 비해서는 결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그러한 존재로서 모세는 하나님의 집에 있어서 종으로서 충성한 인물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집의 아들로서 충성하였기 때문에 결코 모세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절대적으로 우월한 존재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구약의 모세는 신약에 나타나신 메시아 예수에 대한 하나의 모형과 그림자에 불과하고 예수님께서는 모세에 대한 실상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모세에 비하여 더욱 영광스럽고 더욱 존귀한 분입니다. 4절에 보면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예수님께서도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과 함께 창조 사역에 동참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3절 그리고 골로새 1장 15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만물의 창조자로서 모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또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비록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그리스도이시지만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으로서 만물을 창조하시는 창조 사역에 동참하셨고 창조의 중보자였다라고 말씀함으로써 모세와 비교할 수 없는 존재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5절에 보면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환으로 충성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장래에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라고 할 때 장래에 말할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전파하신 구원의 복음을 말합니다. 즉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율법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전파하신 복음에 대한 하나의 예표이며 모형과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 자신도 장래에 나타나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형이며 그림자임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자, 신명기 18장 15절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중 내 형제 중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너를 위하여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를 따를지어다. 모세가 예언하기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너를 위하여 일으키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모세가 예언하기를 자신과 같은 선지자가 장차 나타날 것이다 라고 이와 같이 예언했는데, 모세의 예언대로 이 땅에 참 선지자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 요한복음 6장 14절 15절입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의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희가 와서 자기를 억지로 잡아 임금 삼으려는 줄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광야에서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신 오병이어의 표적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 표적을 경험한 유대인들이 14절에 기록한 것처럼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기서 그 선지자라고 하는 말이 중요한데, 여기서 말하는 그 선지자는 신명기 18장 15절에서 모세가 예언한 자신과 같은 선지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모세가 예언한 대로 장차 나타나실 참 선지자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모세는 예수님에 대한 예표이며 모형과 그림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모세에 대한 실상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심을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5절에 보면 모세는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환으로 충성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사환이라는 말은 바로 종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유대인들에게 아무리 추앙을 받고 흠모하는 존재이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온 집에 있어서 종으로서 충성한 존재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민수기 12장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평가하시기를 모세는 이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보다 온유함이 뛰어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민수기 12장 3절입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여기서 온유하다라고 하는 말은 그 성품이 따뜻하고 부드럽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온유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미크라는 단어가 쓰였고 헬라어로 프라우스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었는데 이 프라우스라고 하는 단어는 길들여지지 않은 야생마를 주인이 쓰기에 합당하게 길들어 놓은 상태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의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다라고 하는 말은 모세가 하나님 앞에 참으로 겸손하고 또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복종하던 자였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누굽니까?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서 세상의 부귀와 영화를 한 몸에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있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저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움을 받은 후에 철저히 하나님 앞에 겸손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모세는 하나님의 온 집에서 철저하게 종으로 충성하였던 그러한 인물이었습니다. 자, 반면에 6절에서 그리스도는 그의 집 맡은 아들로 충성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예수님과 모세와 가장 분명하게 드러나는 차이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보다 온유할 정도로 하나님께 겸손하고 또 하나님께 순종했던 인물이지만 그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충성하였을 따름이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복종하고 순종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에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온유라고 하는 것도 헬라어 프라우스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었는데 이것은 하나님 앞에 참으로 겸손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복종한 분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가 얼만큼 아버지께 복종하였습니까? 빌립보서 2장 6절부터 8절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본체로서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이시지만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졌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시기까지 자신을 낮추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아버지의 뜻에 복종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철저히 아버지의 뜻에 복종하고 죽기까지 순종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희를 다시는 종이라 하지 않고 아들이라 하리니 종은 주인의 뜻을 알지 못하지만 아들은 아버지의 뜻을 다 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참으로 겸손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였지만 그는 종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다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따름이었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는 창세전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획하신 그 뜻과 하나님의 경륜을 다 공유하시고 아심으로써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전적으로 순종할 수 있었고 또 이렇게 죽기까지 순종하였을 때 아버지께서 그를 지극히 높이셔서 하늘 보좌에 좌정케 하시고 만유의 통치자로 세우시고 또 모든 입을 예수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모세와 예수님의 가장 분명한 차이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세에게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 예수께 속하고 또 담대함과 자랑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의 집이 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그의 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킵니다. 또 하나님의 가족을 말합니다. 여기서 집이라고 하는 것은 건물로서의 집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 또는 가족을 가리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성도들을 에클레시아, 교회로 불러 모으셨는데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가정이며 또 하나님의 거룩한 가족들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1절에 보면 거룩하게 하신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났기 때문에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모세에게 속한 자들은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지만 영원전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 자들은 양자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과 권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주신 그 믿음으로 담대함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또 우리에게 부여하신 권세에 대하여 세상을 향하여 자랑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어떤 육체적인 조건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내가 이 땅에서 이뤄놓은 공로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별 수 없는 인물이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움을 받았고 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권세와 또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는 후사가 되었음을 세상을 향하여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철저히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자신의 정체성 그리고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부여받은 영적인 신분이 어떠한가를 분명히 깨닫고 알아서 빛의 자녀로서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승리하며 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당하고 또 고난을 당할지언정 끝까지 이 믿음의 대열에서 이탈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에게는 영원한 내세에 대한 분명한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에서 말하기를 너희는 무거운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믿음의 경주를 경주하라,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예기치 못한 고난과 핍박으로 인해서 또 세상 사람들로부터 당하는 비난으로 인해서 주눅들고 위축당할 수 있고 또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원한 소망의 영광이 어떠한가를 분명히 알기 때문에 이 땅에서 현실에 안주하거나 주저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마라톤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경주를 경주하라. 이 말은 당시에 성행하던 마라톤 경기를 우리의 신앙생활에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42.19km를 달려야 하는 마라톤 경기는 인간의 한계를 극복해야만 완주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세상에 있는 어떤 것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는 결코 실패하고 결코 믿음의 경주에서 완주할 수 없지만 오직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니 예수만 바라보고 우리에게 영원한 내세에 대한 소망을 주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끝까지 완주하여 최종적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는 당시에 기독교로 개종한 유대인들이 다시 동족인 유대인들의 핍박과 비난으로 인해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할 때 이 말씀을 통해서 그들을 위로하기도 하고 때로는 책망하고 권면합니다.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경주하라. 오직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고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결코 포기하지 말고 믿음의 경주에서 완주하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세에게 속한 자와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자가 받을 영광이 분명히 다르기 때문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빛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장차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영광의 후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능히 이 땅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왕으로서 그 왕관의 무게를 견디는 삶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후사이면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의 삶이 정말 내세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인내로서 믿음의 경주를 경주하는 복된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